와, 이게 얼마만에 오버워치야. 와, 이 뭐야?
그리고 꽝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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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뭐야?
엄청나지. 다시!
오예!
이런 혜택이 있다면 당연히 이기지 않겠나.
와, 씨. 플레이 스타일을 업그레이드 하세요. 와, 이러면 게임할 때 머리 더 아프겠네. <laughs>
아, 렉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집게리하지요.
아니요, 뚱인데.
야, 씨부레 껐!
그죠?
겐지 얼어버려라. Oh, yes! 겐지야, 뭐해? <laughs> 폴짝, 폴짝, 폴짝. 폴짝, 폴짝.
아니, 왜 안 써, 이거?
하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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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<laughs> 뭐야, 이거. 야, 승찬, 내 스킨 봐봐.
되진 않을까.
뭐야. 허스키 난사 시 개별 사격의 치명타 오십 대가 증가합니다. 황야의 무법자 시절. 어? 이거 좋은데? 궁을 못 쓰면은 그냥 사십. 아, 아니다. 아씨, 그럼 잘못 선택했어. 씨부라. 아, 폭탄 받기 싫어요! 오! 오!
터져버리고 말 거야.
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보통 먹고! 야, 살려줘! 야, 나이스, 디바! 어, 씨, 존나 아픈데? 미안한데? 야, 나 힐 좀 줘. 아, 나, 날 줘, 나! 아니, 씨발, 이거 이상해. 내가, 연타를 내가 하나씩 눌러야지. 이러면 연타가 아니잖아, 씨발. 그러면? 연타가 없어.
안녕히 가세요.
야! 나이스. 어. 기본 발사 치명타 적중 시 구르기 재생 대기시간 삼 초 감소. 구르기 쓰고. 야호! 짠. 어, 야, 금색! 와! <laughs> <laughs> 야, 한조 일 tier skin 땄다. 어, 어, 뭐야? 어, 이거. 어딨어? 여기 있다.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.
류요, 와가 테키오 쿠라이.
아, 소리 진짜 개 역겹.
류요, 와가 테키오 쿠라이.
This time I want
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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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류요.
like it's magnetic.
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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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류.
Super 이끌림.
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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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류.
Like it's magnetic. Super 이끌림.